마르세유 가는 길인데 이게 우리는 이제 마르세유 뭐 이러지만 우리나라에 없는 발음이 많아요. 외국에는. 우리가 뭐 한글이 아름답고 뭐 온갖 발음을 다 할 수 있다 이라 하지만 한국에 없는 발음이 많아서 아무래도 뭐 우리가 완전 네이티브 스피커가 되긴 좀 힘들죠. 사실 마르세유라고 하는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. 전부 다 막세루, 마세루 이랬어요. 마세루. 마르세리라든지 아예 아예 막세루, 막세루 이래요. 그 이제 참 웃기는 게 분명히 영하였는데 비가 되게 오더니 갑자기 영상 십사 도가 돼. 미스트랄이라고 있거든요. 미스트랄. 어, 일종의 국지풍인데 어, 저, 저 이탈리아 쪽에서 이렇게 바람이 불어와요. 미스트랄이. 어, 근데 저기 알프스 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 급격히 추워지기도 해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니스가 이제 비가 안 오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인데 일종의 펜 현상 같은 뭐 그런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. 어, 마르세루, 마르세유와 니스는 작년에 테러가 있었어요. 그만큼 어, 알제리나 세네갈의 노예가 많았던 곳입니다. 그래서 이제 나 이제 한- 내가 그래서 이제 좀, 좀 급진적인 아이지만 좀, 좀, 그러니까 종교에 좀 신실하다 합니까? 음, 야매 말고 좀 신실한 내가 무슬림을 유심히 봤어. 이제 그 룸메가 있었으니까. 그 막 여섯 시간 간격으로 막 몸을 씻어요. 샤워하고 뭐 바- 방에 이상한 비닐을 깔고 메카 향해 가지고 절하면서 막 애잔을 부르더라고. 근데 이제 음, 걔가 직업이 없으니까 그게 뭐 가능하긴 하겠는데 하루 종일 뭐 축구만 보지. 어, 근데 걔들이 어떻게 잘못 빠지면 폭탄 배달하는 그런 사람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뭐 중이 때, 중일 때부터 일배하면 커서 윤서인이나 뭐 최대집이나 뭐 변희재 이런 사람 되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러니까 어릴 때 어떤 환경에 노출되느냐가 어, 사람의 인생을 좀 좌지우지하는 거죠. 음, 아마 여기가, 아, 여기 이제 아비뇽 센트럴인데요. 이제 아비뇽에서, 어, 아비뇽에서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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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마르세유 가는 길이 그렇게 안 멀었어요. 내 기억에. 음, 뭐, 뭐 아무튼 간에 뭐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, 몇 킬로 안 갔는데도 삼십 유로짜리가 있고 거의 뭐 부산에서 백두산까지 가는데도 사십짜리가 있더라고. 사십 유로짜리가. 그러니까 떼제베가 뭐 가깝다고 싸고 이런 게 아니더라고요. 뭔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이런 건 좀 싼 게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
그 이제 기차가 마르세유에 도착했어요. 어, 근데 이제 지하철이 문을 닫더라고. 이게 수리인지 뭐 이유는 모르겠어요. 셔터가 내려져 있고 사람들이 지하철 타고 싶어서 이러는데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. 좀 황당했어요. 어, 그 나는 이제 버스 타고 갔는데 버스비가 조금 비쌌던 것 같아요. 이게 유로 정도니까 보통 한 일 점 이 유로나 일 점 사 유로, 보통 일 점 이 유로 해도 거의 이천 원인데 유로면 거의 삼천 원 가까이 되잖아요. 근데 편도가 삼천 원이면 되게 비싼 건데 교통이 조금 비싸긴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한 시간 안에는 환승이 가능하다네요. 그래서 아싸 잘 됐다. 뭐 한 시간 안에 환승 가능하다니까 좀 날씨는 좀 안 좋지만 마르세유도 노틀담이 있습니다. 노틀담은 그냥 성당이란 뜻이에요. 근데 이제 육십 번을 타면 그 딱 그까지 간다고 했어요. 저기 저기 그까지. 그래가지고 이제 육십 번 타면 하여튼 여기까지 올라와요. 올랐어. 아무튼 못 걸어 올라와. 하여튼 버스 타고 와야 돼. 아, 날씨 맑았으면 좋았을걸. 아, 버스 타고 올라왔어요. 사람 거의 없고, 어, 얼굴이 뭐 비 와서 아무도 없죠 뭐. 비 이제 여기 이제, 이제 마르세유, 어, 그겁니다. 이 항구입니다. 어, 날씨가 좋았으면 좋았을걸. 날씨가 흐리니까 뭐 정상에 올라와도 아무 의미가 없네. 그래, view가 참 이제, 어, 그 영도 봉래산하고 비슷한데 마르세유가 진짜 영도 같아요. 영도. 영도 사람들은 마르세유 갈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그 연도, 영도에, 영도에 이렇게 성, 성을 있잖아요. 이렇게 몇 개만 지으면 딱 마르세유예요. 그러니까 이제 육십 번이 종점이 성당이니까 가만히 있으면 이제 여기서 다 내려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음, 아씨 놀래라. 나 이런 거 좀 무서워하는데. 어, 막세리. 어, 막세리가 일 년에 비가 육십오 일밖에 안 오는데 내가 하필 그날에 왔네요. 뭐 이것도 나의 데스티니지. 어, 뭐 폭풍이 와요. 폭풍이 막. 비구름 보세요. 막. 어, 그래가지고 뭐 엄청 추웠다가 비 오고 난 뒤에 엄청 따뜻해지고 막 지 마음대로더라고 막 날씨가. 성당은 뭐 그냥, 어, 그냥, 아, 이거 뭐 고딕이라 하긴, 뭐 고딕이라 하긴 좀 그렇고 약간은 비잔틴 좀 섞여 있는 그런 성당입니다. 아, 구름이 너무 낮아가지고 이때 하여튼 아, 되게 좀 바람 많이 불고 좀 그랬어요.
날씨 맑을 때 한 번 더 와야죠, 이런 데는. 사실 이 무늬가 나는 처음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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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거, 그거 문화인 줄 알았는데 나는 처음에 이게 이제 피렌체의 독특한 그런 메디치 가문의 어떤 문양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. 요거는 그냥 뭐, 어, 그냥 유럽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거였어요. 음, 날씨가 구름이 좀 거치니까 조금 멀리까지 보이네요. 아마 이, 아, 이건 아닌 것 같고. 어, 아무래도 바닷가니까 부산하고는 좀 약간 달랐어요, 느낌이. 어, 약간, 어, 근데 부산은 좀 아니고 하여튼 간에 한 군 한 군데 부산 같은 느낌은 좀 아니고 영도? 영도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영도. 요런 다 부잣집입니다. 이런데 산꼭대기 있잖아요. 우리는 가난한 사람이 산꼭대기 살지만 프랑스는 보면 가끔 산꼭대기에 빌라가 많아요. 아주 부잣집 있죠. 음, 여기 아무래도 뭐 바람이 막 불고 이러니까 식생이 좀 안 좋네요. 바람이 많이 불고 이러니까. 음, 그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 곳이 아니랍니다, 여기는. 아, 무슨 좀 세기말 사진 같냐 이게. 어, 너무 굉장히 어둡게 나왔네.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. 나름 이제 이렇게 제가 저 이렇게 다 찍었어요. 이렇게 좌우를 쭉 보면서. 음. 아, 이제 Lady of God가 그 성당이 마리아 성당이라서 그래요. 그러니까 마리아를 <laughs> Lady of God라 표현하네. 어, 그래서 Saint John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요즘 뭐 구글이 워낙 잘 돼 있어 가지고 그냥 치면은 세계여행이 그냥 뭐 그냥 그냥 세계여행이 그냥 꿀이죠. 그냥 옛날에는 책 보고 찾아가고 이러는데 요즘 핸드폰만 있으면 뭐 구글 캐면 뭐 구글이 뭐 세상을 바꿨지. 구글 주식 그래 올라갈 줄 알았으면 이때 구글 주식이나 사는 건데. 음, 아무튼 간에 이제 이제 그 이 마르세유를 드나드는 선박은 미국의 자유여신상처럼 이제 이제 그게 있거든요. 이제 그 성당에 그, 그 성당을 이제 마르세유의 상징으로 생각했다네요. 멀리서 봐도 이제 등대처럼 보이니까. 어, 그래서 마르세유 자전거 시스템 참 좋았어요. 보르도가 제일 좋았고 자전거 시스템은 이제 여덟 자리를 부여받고 비밀 자리 네 자리를 설정합니다. 어, 그리고 어, 칠 일에 일 유로인가 밖에 안 해요.
어, 근데 이제 보르도나 툴루즈는 이제 보증금이 있어요. 근데 물론 이 보증금이 실제 내는 돈이 아닙니다. 카드에는 결제가 되지만 한국 가면 그게 취소가 돼요. 이제 자전거 훔쳐갈까 싶어서. 근데 이제 마르세유는 일 년 빌리는데 오 유로밖에 안 해요. 일 년 빌리는데. 일주일에 이제 일 유로고. 그래서 모든 마르세유 사람들은 자전거 타고 다니고. 어, 근데 삼십 분 안에 빨리 이제 반납이나 교환해야 되죠. 어, 마르세유는 경사 많아요. 그래서 경사에는 당연히 자전거가 없지. 평, 평길에만 있죠. 평길에만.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전부 다 이제 자전거 그겁니다. 어, 정류소예요. 근데 이제 원칙이 어, 삼십 분 이상 타면 부가세가 있어요. 그래서 삼십 분 이내에 돌려줘야 돼. 그래도 자전거 엄청 요긴하게 사용됩니다. 요, 왜냐면 볼 게 요거밖에 없거든요. 마르세유가. 그 요로 타고 가서 여기 세워놓고 또 갈아타고 또 이러면 공짜야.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일 달러밖에 안 하니까 이거 쇼킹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리 슬 가서 아무 데나 세워놓고 뭐, 뭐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래서 음, 뭐 아무튼 간에 뭐 그래도 낼름 빌렸지. 그래가지고 뭐 멀리 갈 게 아니니까. 그래서 아무튼 뭐 일 년에 오 유로밖에 안 한다니 좀 쇼킹하지 않습니까? 아, 그래. 티켓이 안 나와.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여행하다 보면 좀 코미디가 있는데, 보통 이제 돈을 이제 카드를 하면 티켓이 나와요. 거기 이제 내 비밀번호가 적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당황해가지고 안내 전화하니까 뭐 영어로 뭐 불어로 샬라샬라 하더라고. 뭐 어쩌지 이거 다시 빌려야 되나 아니면 뭐 백오십 유로 난리나. 이거 보증금이 백오십 유로예요. 그러니까 뭐 막 안절부절 하는데 어, 내 다음에 어떤 잘생긴 아저씨가 오더니 티켓을 뽑는데 두 장이 나온 거야. 입구에서 막힌 거지, 티켓이. 그래서 티켓이 안 나오면 손을 넣어가지고 이래 확인해야 돼요. 툴루즈에서는 이 기계가 기계 종이를 너무 멀리 뱉어가지고 막 종이가 멀리 날아가면 주로 뛰다니고 그랬는데 막세리는 걸려서 안 나오더라고, 마르세유는. 근데 이제 그 다음 아저씨가 해보고 어? 이 뭐지? 이러면서 그 종이를 저를 줬어요. 요거예요, 요거. 그래서 이게 프랑스에서 다 공통적으로 쓰는 그겁니다. 이거 여덟 자리를 부여하거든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자리가? 열 자리네요. 근데 여기 보면 음, 비밀번호가 있어요. 개런티가 자전거 잃어버리면 백오십 불 줘야 됩니다. 어, 비밀번호 뭐더라? 어, 이게 이제 고유 코드고 자기가 설정한 비밀번호를 쳤던가 막 이렇네요. 아씨, 그, 그 별 옛날 아닌데 기억 안 나네. 이걸 누르고 그 다음에 자기가 설정했던 비밀번호를 누르든지 해야 돼요.
그래서 이제 내 번호로도 남이 자전거 뽑을 수 없어. 왜냐하면 이걸 치고 내 비밀번호를 눌러야 되거든. 어, 하여튼 프랑스 훈남이 도와줘가지고 하여튼 뭐 요, 요렇게로 아 이쁘죠? 그래서 이 마르세유와 자전거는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딱 이 푸른색에 좋아. 이게 요트만 보면 딱 수영만 같지만 벨로, 벨로가 이제 자전거란 뜻입니다. 파란색 마르세유. 그 뚫루즈는 빨간색이었는데 예, 마르세유는 이제 푸른색이네. 그래서 안장 조절도 할 수 있고 요 안장을 뭐 이렇게 높다 높였다 낮았다 하여튼 좋아요. 프랑스 가시면 꼭 자전거를 빌려서 타세요. 음, 그래가지고 이제 뭐 자전거를 타고 다닐 수도 있고 어, 좀 좋았어요. 그리고 이제 어, 프랑스뿐만 아니라 유럽 자체가 디저트 천국이잖아요. 그래서 계속 이런 이런 걸 팔아요. 그 이상 시럽 같은 이상한 초코 시럽 같은 그런 거. 살찔 수밖에 없지. 어, 어, 그리고 이제 호주처럼 과일 채소를 그냥 들고 나오면 안 돼. 그 이제 가격 태그 저울에 달아야 돼요. 근데 이제 case by case인데 어떤 데는 과일 채소를 내가 저울에 달아서 그 가격을 붙여가지고 어, 그 계산하는 카운터에 가야 돼요. 우리나라처럼. 근데 어떤 데는 어, 영국이나 뭐 독일이나 어떤 데는 그냥 그냥 가져와 가져가 가져가면 카운터에 저울이 있어요. 뭐 그래서 이게 case by case니까 뭐 그때그때 다 적응해야지. 나 요 정도는 알아야지. 아, 아예 마늘이 아 마늘이 갈릭이 아니고 이렇게 이상하게 읽고 onion은 똑같는데 크레멘탄이 귤이고 저울에 그림이 있어요. 그거 보고 대충 대충 막 이래 때려 맞추면 돼요. 내가 요즘 옛날에 그 옛날에 웃었던 자료를 다시 한번 보는데 하나도 안 웃겨. 내가 늙었는지 아니면 요즘 웃기는 게 너무 많으니까 많 많으니까 옛날에 이런 유머가 하나도 웃기지 않아요. 그 참, 아, 정말 세상이 변했다 뭐 생각도 들고 뭐, 어? 뭐 옛날에는 요강이 있었다 이거지. 요즘 사람은 요강 모르죠? 옛날엔 집안에 요강이 있었어요. 똥 누고 오줌 누고 이런 거지. 그리고 요즘 우리 때는 이렇게 어? 그때 추억을 잊지 말자 이래 나가서 얘들하고 술래잡기 했지. 그 푸가 씨 왜 똥맛이 나지 이러면서. 아니 옛날에 이런 게 참 웃겼는데.